이태원이야, 이태원.
꽃을 세팅을 딱 이렇게
이태원 못 가게 하고 본인이 이태원 갔어.
그러니까요.
해놓고. 잠깐만, 내가 주문한 게 왔지? 넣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.
어? 두 분 만나신 거 아니에요?
저
글쎄 말이야.
그러게.
못 봤어요.
와.
헉, 스위트인가 봐. 딱 봐도 비싼 방.
응.
뭐지?
누굴 부르려고?
여자 아니야?
목소리가 그런데.
오, 왔다. 잠깐만. 들어와. 아우, 얼마만이야.
아는 사이네?
들어와. 아우, 얼마만이야.
이게 뭐야?
들어와. 오빠가 너희를 위해서 준비했어.
봤던
아니 왜 저렇게 <laughs> 너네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왜?
그 이태원의 그 친구들이잖아.
그 처음에 저 이태원 갔을 때 같이 간 친구들인데
아, 네.
대박.
어?
은비 알아?
은비 모르지. 야, 은비 하면 큰일 나지.
진짜 예쁘다.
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자, 건배.
같이 뭘 영상을 만들어주나?
자.
뭘 위하여?
그래도 이제 사랑하는 내 아내를 위해서지.
그래도?
친구들과 같이. 위하여!
은비의 자유를 위하여.
작게 얘기하셨어.
내가 너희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이미지에 맞는 선물 갖고 왔어.
오, 진짜?
뭐지?
저걸 저한테 갖다 주라고 이제 택배처럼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?
먼저 미나는 약간 활발한 그런 러블리한 이미지에 맞는 꽃.
대박.
짜잔! 앞으로도 결혼 생활 이쁘게 하시라고 이렇게 준비했고.
아니 왜 나한테 말을 안 해줘?
샤!
아니, 노래까지?
이야샤! 이야샤!
왜 저러는 거야 진짜.
비린
내가 사준 티 입고 정말.
언니가 사준 티구나.
나는 팬이 선물한 티인 줄 알았어.
저걸 또 찍고 있어. 넌 참 해맑다. <laughs>
겁 없이 살아간다. 다 같이!
비겁하다.
비겁하다!
욕하지 마.
욕하지 마.
오빠 너무 멋있어요.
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내 생의 봄날은 온다. 예.
그치, 오빠 봄날 왔지?
서운하다. 저한테 한 번도 저 노래를 저렇게 불러준 적 없어요.
와, 그럼 좀 서운하겠다.
지금까지. 없어요.
이 순간 딱이야 E채널.